여기다가
그래서 방에다 이걸 붙이고 잤어.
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여도 돼.
화장품 안 바르셨어요?
자, 이렇게. 코가 막히거나 그러지는 않지.
음, 그런 건 전혀 없어요. 뭐 콧물 나고 피 나고 이런 것도 없고.
응.
그러니까 나는 그 병원에서 진단 내리는 거하고 머리 아프고 귀 이쪽으로 온 것 외에는 어떤 증상이 없다니까요.
응. 응.
그러니까 참 나는,
봅시다. 응. 여기가 귀 뒤에가 여기가 애풍이 애풍을 하셨네. 자국이 있네요. 응. 애풍을 이렇게 해요.
예, 예, 예.
네, 애풍. 귀도 그래도 안 좋으면 이문을 하세요. 귀에 입구. 어, 귀에 입구. 이문. 근데 귀는 그런 데서 잘 들리잖아요. 이건 천궁. 청해예요. 주루라니. 그래도 귀가 안 좋다. 그러면 앞뒤로 이제 네모난 걸 붙여도 싸서 음. 붙여도 되거든요. 어, 네모난 걸 싸서 붙이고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줘도 괜찮아.
네모, 네모 붙여드릴까요?
어, 아니 아니 그, 그 정도는 아니죠? 귀가 들리긴 들리잖아요. 다. 근데 귀의 문제는 괜찮죠?
음,
근데 이쪽이
안에
예, 코, 코 때문에
이제 아래야
염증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영향이 와서, 음, 지금 여, 여기가 이거 봐요.
되니까 코 쪽으로, 코 쪽으로. 여기는,
톡, 톡 튀어나왔네.
여기는 안골이에요. 이 뼈 밑에. 여기는 안골이에요. 뼈 밑이고, 여기는 네모난 칩으로 해도 돼요. 약간 이 뼈, 귀 뒤에가 뼈 있죠? 이거는 여기다 뒤에 이거 네모난 칩으로 해도 괜찮아요.
음.
안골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풍지예요. 지난번에 내가 풍지를 내가 풀어줬잖아요. 갈사로. 자, 여기가 풍지. 지금 풍지 푸니까 좀 어떠세요? 음. 목이 좀 부드러운 느낌 들지 않나요?
응, 응.
네? 근데 이 풍지가 바람풍이라고 해서, 아, 바람풍이라고 해서 여기를 꼭 해야 돼요.
어디가 풍지예요?
안골하고 풍지하고 그렇게 하고, 여기를 될 수 있으면 좀 이렇게 한 번씩 뜯어줘도 돼요. 뜯어줘도. 손으로요. 네.
아, 이렇게요?
손으로 이, 이 라인을 예, 뜯어줘도 돼요.
자, 여기가 좀 딱딱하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딱딱한 것은 이제 이걸로 여기는 이렇게 해서 푸는 거예요. 어, 세상 힘이 들어갖고. 그러면 아까 내가 그 양계를 했는데, 자, 어깨 뒤에가 혹시 이쪽으로 좀 시원한 것은 느껴지지 않나요?
음, 아까 전에 많이 가벼워졌죠.
음.
음.
자, 이쪽으로 줬어요. 여기를 양계를 했어요. 양계를.
거기가 어깨예요?
음. 어깨 뒤에 견갑골 있는데,
음.
음. 음, 곡지예요. 곡지. 괜찮아요?
아파요.
음. 여기가 다 아파요? 음. 곡지인데, 자, 이 뼈, 여기 약간 힘줄 같은 게 있거든요. 요 밑으로는 곡택이 돼요. 곡택. 곡택. 윤활유가 나오고 있, 있는데, 윤활유가. 나이 먹으면 다 아무래도 마르잖아요, 수액이. 어, 여기는 척택. 윤활유가 돌아야 되니까 이쪽도. 어때요? 여기 어때요? 안 아파요?
이쪽보단 덜 아파요.
괜찮아요. 응. 엄청 잘 참으신 거예요.
음, 덜 아파요.
음. 여기가 수산리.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밑에가, 자, 힘줄이 있는데 밑으로 쑥 들어가서 여기가 곡택 하나 사이로 척택.
아야,
그리고 음, 자, 이제 지금, 지금 어디 불편한 곳, 불편한 곳 얘기해 주세요.
이거 다 붙일까요?
비장에서 어때요? 불편한 곳.
불편한 거.
음,
지금은
느껴지지 않나요? 자, 이제 엄, 어, 오른손을 주세요. 음.
여기 머리, 여기, 여기, 여기.
요거밖에 없어요?
여기 있어요.
음. 여기는 폐경이에요. 폐경락. 어. 자, 숨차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음, 숨차거나 폐경락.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폐가 안 좋다고요?
음. 아니, 예, 폐를 해야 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는 폐, 폐, 폐.
음, 여기는 어제예요. 어제. 자, 어제 폐경락이에요.
어제는 뭐예요?
음, 여기는 소상이고 어제고, 어제고.
아, 폐경락.
여긴 폐경락이에요. 여기는 태연, 태연하게. 음, 음, 폐가 지나가는 길목이에요. 자, 여기는 경고, 경고망동하지 마라. 음. 소상, 어제, 태연, 경고, 경고망동하지 마라. 그래도 이제 폐자리는 호흡기니까 어쨌든 이쪽에 있는 뼈 이렇게 뒤로 당기면 좀 잡히는 데가 있죠. 훌뚝 나온 자리. 여기도 폐예요. 중부, 중부 혈자리고. 그리고 여기는 좀 떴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해서 앞에다 할 거니까 좀 그러네.
아, 괜찮아요.
해필, 해필, 해필 그러네. 이거, 이거 저거하고 하나.
뭐야, 이거요?
응.
이거 붙이라고요?
응. 여기는 천돌, 이제 가래 끼지 말으라고 천돌이에요. 쑥 들어간 자리. 응. 지금 이제 폐경까지 했어요. 폐경. 이제 지금 어디를 할 거냐면 심장을 할 거예요. 심장. 음. 심장 발바닥에 용천에서 심장이기도 하고, 어, 심장이기도 하고 신장이기도 하지만 또 심장을 할 거예요. 자, 새끼손가락에 여기 안쪽은 소충, 여기는 심장이에요. 그런데 이 바깥쪽은 소장의 라인이에요. 소장. 이쪽으로 가는 것은 소장의 라인, 이쪽으로 가는 것, 안쪽으로 오는 것은 심장 라인.
요렇게 접어서 한 자리가 이 눈금 있죠? 요 잡은 겹치는 자리가 소충 소부, 여기가 소부예요. 음. 심장.
어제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해가지고 금방 잘.
음. 음. 심장이고 여기는 이제 대륜이라고 하는데 심장을 싸는 포대기, 심장 보따리를 싸는 포대기. 여기는 이제 심포경이에요. 심장을 싸고 있는 포대기. 이제 심포경이에요. 다 나왔어? 여기가 심장을 싸고 있는 포대기인데 여기는 그게 또 부족하네. 여기가 여기는 이제 노공이라고. 노공. 자, 여기는 대장에도 좋고 소화기관이에요. 그거 줘봐봐. 하나 큰 거.
여기다.
맨날 이렇게 많이 붙일 순 없잖아.
아, 저녁에 붙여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지금 그날 못 붙여드린 거 오늘 붙여드린 거예요.
저녁에. 음.
그날 못, 못 붙여드려서. 음.
아, 그 저녁에 이렇게 붙이라고요. 붙이고 자라고.
음, 이제 하다 보면 내가 선수가 돼요. 유튜브 보고 하면 되니까.
아니면 요건 내일 아침에 뜯으면 되지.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다음에 이러면 그냥 그대로 갖고 뜯지 말고.
음. 놔두면 이제 여기는 이제, 어, 심장,
응.
얼마 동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심장을 싸는 포대기.
그냥 자기가 씻을 때, 씻을 때 이제 딱 다시 붙이면 돼요.
음.
아, 씻을 때.
예. 좀 귀찮으면 좀, 좀, 한 이틀 그냥 안 씻고 해도 되고,
자, 이제 지금 느낌이 그렇게 별로 뭐 저거 한 데는 있나요?
음, 발 같은 데는 좀
네.
예, 자기
없어요.
씻어야
음, 그렇, 그렇죠.
붙이고 싶을 때는 이제 씻어, 씻고 싶으면 씻고 붙이고.
음. 그러면 이제 얼굴도 그쪽도 그렇지만 요걸 다 붙여줘도 좋아요. 그러면 얼굴도 탄력도 생기고 주름도 없어지고, 예, 주름도 없어지고.
한 이틀에 한 번씩 해야 되겠다.
예.
음.
붙여놓고.
어차피 저거 해서 붙여놓은 거니까 다 붙여드릴게. 하여튼 내가 붙여놔 힘들면, 힘들면 뛰세요. 너무 힘들면 과하다 싶으면,
이렇게 많이 붙여도 괜찮아.
예, 괜찮아요.
예, 이거 이제 붙여놓은 거니까
이렇게 아주 약한 사람 아니고는 괜찮아요.
체력이 약한 사람 외에는 요렇게 해서,
아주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면 조금 무리가 있긴 했다만, 근데
음, 음.
그러니까 물이 오지 않아.
보통 건강한 사람, 보통 사람들은 괜찮아요.
이장 비장이 안 들어갔네. 비장 이장이.
노인들은, 노인들은 땀이
자, 식사를 잘 못 하신다고 했는데 이걸 왜 잘랐어요? 잘라주세요. 그냥 띄었으니까 그냥 비장 이장을 넣어버려. <coughs>
있으면 밤에 뭐 여기 붙이고 뭐 여기 이렇게 붙이면은 뭐 그냥 정을 자요.
음, 그렇게 붙이고 이제 조금, 음, 우선 당분간은 조금 좋아지게 빨리 붙이고, 피리 붙여 빼먹으면 안 될 때를 인당, 성장, 골륜 자세를 반드시 해주고 음.
그리고 여기 하고 하는데. 음, 음.
마비를 막아줘. 구안와사 인당, 성장.
아, 참, 내가 그 뭐야, 이게 오른쪽 다리가 이게 막 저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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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런 라인은 그런 라인은 저기에서 해주거든.
어젯밤에 갑자기 막 그 막,
음. 일 번, 일 번짜리 심장에서 피를 확 돌려주고 근육에서, 어, 근육에서 힘을 주면서, 예, 쥐가 나면 일 번짜리 같아.
음, 다리가 이렇게 지나가, 지가 나고 이러면요. 어디가 이번 자리예요?
일 번짜리 이렇게 돌리면 방광이 반대, 방광이 반대.
음, 이쪽에 여기. 여기? 아, 방광이 반대. 아, 다리가 저리면 그 붙이라고.
예. 이쪽도, 음. 이렇게 뒷굽이 이렇게 돌아간 자리잖아. 음. 유튜브를 계속 보시면 다 외워져요. 또 본인 몸이기 때문에 엄청 따라하기 쉽잖아요.
아니, 다른 유튜브도 보고 이러느라고.
예, 따라하기 쉽잖아요. 그러고. 음.
본인 유튜브 다 제대로 못 봤어요.
여기는 태복에, 예, 바쁘셔서 그렇게, 예,
처음부터 끝까지 못 봤어. <laughs> 그거 볼 새가 없어가지고.
이제 붙이다 보면 그걸 안 봐도 내 몸이 어디가 아픈 자리를 이렇게 자꾸 눌러봐고 아프면 그 자리를 좀 붙이면 풀어지니까.
그러 붙이다 보면 선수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 풀어진 게 문제가 나는 지금 여기 코, 코 여기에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가지고
저거, 요거, 요거. 음. 저거, 저거. 이거요? 음, 요거, 요거, 긴 거. 요거는 붙여줬고.
저번에는 그냥 이렇게 그 내시경 잘 보는 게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고 설명만 되는데 이번에 내가 찍었지. 그러니까 확실히 그냥 저번에도 이렇게 찍었었으면은
음, 음, 음. 코 주위를 그렇게 하고 이쪽으로 그러면서 이제 마사지를 이렇게 좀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세수할 때나, 아, 이쪽에 한번, 음.
음.
여기도 이회요. 이장. 음. 회계라는 것이 이제 골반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회계. 자, 요 무릎 뼈 있죠. 뼈 밑에 여기가 엄릉천인데 비장 라인이에요. 요렇게 비장이 이렇게 가서 요렇게 올라가요. 상구가 안 되네요. 상구. 비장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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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장이 가고, 이제 이장이 이쪽 바깥쪽으로 해서 어, 여기가 들어갔으니까 여태 내정 함곡 이제 회계로 붙였고, 여기가 크게 있네 표시가. 이거, 이거는 외우지 않아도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큰 걸로 족삼리를 붙였어요. 이제 다리 힘이 없을 때. 아, 자, 됐어요. 또 불편한 거 있으면. 네. 음.
머리만 이쪽에 좀 띵,
네.
여, 여기도 붙이면
띵.
어, 머리가 그쪽으로 띵해요.
어떨까요? 여기도 뭐 하나 붙으면
음, 앞머리를 안 붙였구만. 어. 자, 그, 그 앞쪽이면 큰 것만 남았으니까 큰 거는 말해야 되겠다.
거기다 붙이기는 그럴 땐 요걸 붙여요, 요거를, 요걸. 그게 그렇게 이거 붙여갖고는 다니도 못할 것 같은데 여기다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밖에 없지? 음, 그거, 음, 저거, 그것도 아니지. 음. 이 앞쪽이었으니까 이거 많은 것을 하나씩 더 묶어야 되겠다. 이거, 그지? 자, 앞머리는 여기, 뒷머리는 여기. 음, 그리고 헤어라인을 살짝 살짝 이렇게 다 이걸로 긁어주고, 머리가 문제가 있다. 그럼 또 이걸 눌러줘야 돼. 이렇게 눌러줘야 돼.
음,
아, 문제가 다 붙일 것은 다 붙였거든요. 아, 여기를 붙여주면 돼. 그러고 첫째 또, 예.
저쪽에도 여기 이쪽에 하나 붙여주면
대충 용천 뭐 그거는 합곡은 기본적으로 붙이셔야 돼.
이렇게 깊이 이렇게 내려오는 줄기가 이것도 굉장히.
기본적으로. 그러고 음, 저기까지.